현장 연결하겠습니다. 김 기자.
네, 저는 지금 거센 바람만큼 치열한
자동 로밍 완전 정복.
사장님께 전화 좀.
애쓴다 애써. T로밍은 다르다. 외국에서도 국내처럼 누르던 번호만 그대로.
네, 사장님. 잘 됐습니다. 부장님!
요즘 인터넷이나 텔레비전에서 누구나 손쉽게 상품을 구매할 수 있는 홈쇼핑이 인기인데요. 이 홈쇼핑에서 스타 못지않게 사랑을 받고 있는 한 남자가 있습니다. 화려한 춤 솜씨로 시청자들을 사로잡고 있는 쇼핑 호스트 김효석 씨를 만나보시죠. 여느 사무실 같으면 한창 업무로 바쁠 오후 시간. 난데없는 음악 소리와 함께 갑자기 춤을 추기 시작하는 한 남자.
2시간에 18억을 올릴 수 있는 그 어떤 유통 매체는 홈쇼핑밖에 없을 것 같아요.
네. 2시간에 뭐 8억, 18억 그랬는데, 네.
제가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
베테랑 호스트 연기 시범 보시가쇼.
야. 이 한방재료 향이 기다리고 있다가 제가 아까 급하신 것 같아서 꼭 말씀 하나만 좀 여쭐 게 있었는데 이러면서 좀 기다리는 게 낫지 않을까. 그래서 지금 상황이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것 같거든요. 뭐 시간이 아직 많이 있어요. 뭐 스케줄도 많이 있어요. 꼭 TV 기능 있는 모니터로 판매하시면 훨씬 좋습니다. 자, 리모컨이 있으니까 뭐 슬립도 되고 30분 간격 최대 180분까지 설정할 수 있겠고요. 안녕하세요. 쇼호스트 김효석입니다. 봄에 뵙고 또 뵙죠? 네. 봄에는 기억나십니까? 대머리 아저씨가 나와가지고 했던 거 혹시 뭐 그 멤버가 아니실 수도 있는데 오늘은 오의 약자죠? 그렇죠, 도스카. 네, 예. 나오세요, 나오세요, 나오세요. 예. 센스가 있으시군요. 나오세요. 이 보시면 아시잖아요. 뭐 하죠? 뜨거운 데 달궜다가 물에 칙 했다가 둘기고 그겁니다, 그거. 그거를 얼마나 반복해서 오래 하느냐에 따라서 명검이 다져주시면 금방 빠져요. 네, 쉽죠? 아, 잘 들어요. 네, 기가 막힙니다. 금방금방 없어지죠? 슬라이스가 되는데 그냥 눈 감고 해볼게요. 어우, 눈 감고.
김효석 원장으로부터 이 고객 마음을 사로잡는 카리스마 만들기에 대해서 들어봤습니다. 잘 보시고 여러분의 활동에 많은 도움 되시길 바랍니다.
카리스마가 중요하죠? 왜 중요하죠? 우리는 설득을 해야 되니까. 설득을 하려면 어떻게 돼요? 신뢰를 받아야 됩니다. 저는 그래서 카리스마에 대한 정의를 이렇게 내리고 싶어요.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. 마음을 이끄는 힘. 기능 있는 세탁기를 사시는 게 좋아요! 이유를 얘기했습니다. 이유를 얘기했어요. 자, 여러분. 세탁 빨래 할 때요. 제일 문제되는 게 뭐냐면 옷감이